출품을 했나? 아니, 김... 진출, 와이프 저쪽 와이프, 와이프 와이프 응? 와이프가 라김선이김있어이김김김김 <Makingalal> <poco> <ared entrepreneurzy> 이 때... <laughs> <떠날> <laughs> 아, 어 아, 네. 달 <laughs> <말렸어. Infleorenzen> <laughs> <아빠 ~wave reversediquer. 웃음> 그래갖고, 이거 총 여기가 거의 한세번 칠하는 거예요. 그래. 그러니까 뭐 내구성은 어, 맞아. 네네. 네. 어, 나도 그래. 집어 던져도 상관없어. 내구성은. 나는 이거 있잖아요. 한 가지 내더 몰라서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몸 나는 열처리해요. 어떤 지드라이 아, 어. 그러면은 더 완벽해 어, 또 다음에도 그냥 달려 버려. 달아보죠. 그러면은 이 풀이 많이 있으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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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가님은 이 시를 이렇게 한 줄만 써서. 그래도 이게 자꾸 덜 붙을 것 같으면은 다음에서 밀어봐 봐. 그러면 은 가기 전뭐얘기했 어제 무슨. 아버지 말해 <많이> 주세요. <laughs> 네. <laughs> 저희 자기 응. 한 사진방송 됐어요 사진방송이요? 네아네 지금 취재가 안 돼요 음 감사합니다 <ninety> <vontade> 당연히 그런 건 아니겠지. 쿠퍼 <laughs> <토퍼 이렇게> 네. <laughs> 있잖아 이렇게. 이거? 저거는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걸도 풀요 이거 차그할때 뜨거운 물 담가 가지고 찻장 <laughs> <차장 웃음> 있잖아 이렇게 데우고 <laughs> 뜨거운 물 담고 가지고 녹차 먹을 때뭐 다도 할때 <laughs> 하잖아요. 거 근데 근데 이거 근데 진짜 동그랗게 이게 나갔네. 이거 사용하는 거예요? <laughs> 네, 이거 사용하는, 사용하는 거예요. 사용하는 거예요. 이거 뭐, 무슨. 뭐, 뭐, <목소리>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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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아그렇구이네이건 주석으로 만든 그 맥주잔 네, 음. 음. 네. 이거, 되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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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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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이 얘는 그 드립커피 할때이거 최고지 에 가서 가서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이에 가서 에 가서 집에 가서 집가 집에 가서 집에 가서 가서 집에 가서 집가가가